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송은 하드코어 있는 맵들 중에 여기 있는 순서들을 통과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방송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시작하자면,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일 헷갈리셔야 할 텐데, 이게 순서가 계속 바뀌어지는 이유가 뭐냐면, 그 캐릭터의 머리 쪽에 그 위에 순서를 바뀌어지는 걸 보시면은 여기 주먹이랑 또는 V, 보자기 이런 게 순서가 굉장히 어렵죠. 이게 반드시 외워야 될 게 이 주먹이랑 이 가위랑 보자기 순서는 그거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 빠르게 순서를 외울 줄을 아는 사람들만 바꿀 수가 있는 그런 순서가 될 거예요. 여기서 제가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는 제가 여기 참 모드로 상태에서 이거 한번 보여드렸고, 지금은 여기 플레이로 하는 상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. 야야야야야야야!
자, 캐릭터 위쪽에 이렇게 순서가 뜨시는 걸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
좋아,
계속 바뀌죠? 이렇게 주먹이랑 보자기 또는 가위 순서가 나오시면 이렇게 제스처에 바꿔주고, 거기만은 가위보 순서를 눌러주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여기서 계속 순서를 바뀌고 나면은 이렇게 제스처에 바꿔줘야 됩니다.
탈락.
예, 이걸 이렇게,
패배에 익숙해지면 안 돼.
이거를 초보자분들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잠깐만 보여드린 거고, 이거는 이 간단한 하드코어 설명은 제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항상.